Aquarist이고요. 자, 수조 아래편 싱싱한 먹이통과 함께 등장한 aquarist, 해양생물에게 먹이를 나누어줄 main aquarist입니다. 소개합니다. 신알도산의 멋쟁이 부대 케빈이에요. 자, 아무래도 오늘 첫 번째 먹이의 주인공은 주변의 얼룩말 가오리가 될 것 같은데요. 자, 벌써부터 먹이를 냄새를 맡고 aquarist에게 애교를 부리고 있네요. 자, 가오리 한 입에 먹이를 후루룩. 자, 지금 현재 보이는 가오리는요, 얼룩말 가오리인데요. 얼굴 모양이 독수리처럼 생겼다고 해서 eagle ray라는 이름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우리 가오리는 대부분 꼬리에 독침이 하나만 가지고 있지만 저 얼룩말 가오리 같은 경우는 무려 3개의 독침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자, 우리 aquarist 오른편에 grouper도 있고 귀여운둥이 제브라 상어도의 aquarist에게 애교를 부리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 지하 2층 라쿤에서 혹시 상어알 보신 분 계신가요? 보셨죠? 맞아요. 그 상어알의 주인공 바로 제브라 상어입니다. 제브라 상어는요, 태어날 때는 얼룩말처럼 줄무늬가 있는데요. 크면 클수록 저렇게 점박이 무늬로 변한다고 합니다. 자, 이때 다시 한 번 더 왼쪽에 grouper 먹이를 꿀꺽. 자, 이때 우리 귀염둥이 부채가오리 먹이를 한 입에. 자, 여러분 지금이에요. 가오리에게 인사 한번 건네볼까요? 가오리야 안녕. 사실 가오리는 여러분을 볼 수가 없습니다. 저기 지금 두 개의 동그란 구멍은요, 눈이 아니라 벌렁벌렁 콧구멍이래요. 자, 우리 가오리 진짜 눈은 머리 뒤편에 위치해 있으니 나중에 관람하시면서 꼭 한번 찾아봐 주시고요. 자, 이렇게 가오리들과 grouper들도 먹이를 조금 먹었으니, 자, 여러분 잊지 않으셨죠? 이번 시간 상상 초월 상어 feeding time입니다. 그러면 우리 다 같이 상어의 위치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이 수조 안에는요, 8마리의 gray nose 상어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 상어가 먹이를 먹거나 말거나 우리 가오리는 먹이통에서 떠나질 못하는데요. 자, 우리 가오리는 아주 멋보기 때문에 aquarist가 먹이를 주지 않으면 먹이를 줄 때까지 aquarist에게 애교를 부리고 있습니다. 자, 간혹 가다가 저렇게 먹이통에 붙어 있다가 먹이를 하나씩 꺼내 갈 때도 있어요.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한데요. 상어의 위치가 보이신다면 손가락으로 그 위치도 한번 알려주세요. 우리 aquarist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자, 모두가 지금 왼쪽을 가르치는 것 같기도 하고 오른쪽을 가르치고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우리 케빈은 오른쪽의 상어를 선택한 것 같습니다. 자, aquarist 먹이 장전 완료. 과연 이번에 먹이를 하나, 둘, 먹이를 먹었나요? 와, 아주 깔끔하게 성공했네요. 자, 여러분 이럴 때 큰 박수가 한번 터져 나와야겠죠. 감사합니다. 자, 우리 어린이를 동반하신 고객님은 우리 어린이가 자리에 앉아서 관람할 수 있도록 지도해주세요. 자, 제가 상어의 암수 구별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배 아래쪽 부분에 V자 돌기가 있으면 수컷, 없으면 암컷 상어입니다. 다음에는 먹이를 먹는 상어가 암컷인지 수컷인지도 한번 우리 찾아볼게요. 자, 아까 그 많던 상어들 다 어디 갔나요? 자, 이건 바로 상어의 위장술인 카운터 쉐딩 때문인데요. 자, 상어의 피부를 봤을 때 등 부분은 짙은 회색, 배 아래쪽 부분은 흰 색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이때 수조 뒤편에서 등장했는데요. 자, 수조 속에 살고 있는 생물들 빛에 굉장히 예민합니다. 다시 한 번 더 카메라 플래시 확인 부탁드릴게요. 자, 이때 수조 정면에서 등장한 그레이노스 상어인데요. 과연 이번에 먹이를 이번에도 아주 깔끔하게 먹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상어 이빨 굉장히 날카로운데요. 상어 이빨 몇 개 정도 될까요? 100개요? 자, 다들 너무 집중하셨나요? 아, 100개! 자, 상어 이빨 300개에서 최대 500개까지 난다고 합니다. 하지만 잇몸이 너무 약하기 때문에 평생 나고 빠지는 이빨의 개수만 와, 약 2만 개에서 3만 개고요. 자, 우리 상어들 오늘따라 먹이 반응이 굉장히 좋은데요. 자, 아쿠아리스트 손에 먹이 하나, 우리 먹이통에 먹이 하나였는데 일단 먹이 하나 먹이는 우리 얼룩매 가오리에게 준 것 같습니다. 자, 아무래도 오늘의 마지막 먹이가 아쿠아리스트 손에 있는 것 같은데요. 마지막 먹이 누가 먹었으면 좋겠나요? 상어요. 저도 그런데요. 수조 왼편입니다. 마지막 먹이 아주 멋있게 나눠줄 수 있을지. 와, 나이스 캐치. 자, 모든 먹이 나눠준 아쿠아리스트 곧 퇴장의 신호를 보내올 것 같네요. 수고해준 아쿠아리스트에게 다시 한 번 더 박수 보내주세요. 자, 함께해준 아쿠아리스트 수조 왼편으로 퇴장할 예정입니다. 우리 퇴장하는 아쿠아리스트와 눈이 마주치신다면 수고했다고 엄지 척척도 보내주세요. 자, 우리 아쿠아리스트 두리번 두리번 다시 한 번 더 생물들의 위치를 확인하고요. 자, 왼쪽으로 퇴장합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멋있게 안녕. 점프. 잘 가요, 아쿠아리스트 안녕. 자, 여러분 이렇게 상상 초월 상어 피딩 타임은 끝이 났고요. 저와 함께한 시간.